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독일 선교사 시절 이태리 로마에서 임원회의가 있었습니다. 사실 로마는 한국에 있을 때부터 꼭 가보고 싶은 도시였습니다. 수천 년의 역사가 있는 로마, 2000년 전 건축된 콜로세움과 판테온이 굳건하게 서 있는 그곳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로마에 도착해서 원형 경기장 터, 콜로세움, 트레비 분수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런 작은 꿈들도 이루어주심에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2000년 전 바울이 살고 있던 당시의 로마는 지금의 로마에 비할 바가 아니었습니다. 이른바 세계의 수도라 할 만한 메트로폴리스로 100만이 넘는 사람들이 사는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거대 도시였습니다. 오죽했으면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속담까지 있었겠습니까? 그러니 바울이 복음을 온 세계에 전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가야 하는 도시가 로마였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의 섭리는 오묘해서 비록 죄수의 신분이었지만 로마에 가야 하는 바울을 로마의 군인들이 호위해서 그가 수고하지도 않고 가도록 로마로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떠난 로마의 여정이 순탄하지만 않았습니다. 지중해 바다를 배로 가는 여정에 그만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맞은 겁니다. 더구나 풍랑이 얼마나 거센지 그들은 생명마저 위협받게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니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사람들은 꼼짝없이 죽겠다고 절망했습니다. 보이는 것은 거센 풍랑뿐 어디에도 구원의 손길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광풍을 만난 배 안에는 하나님의 사람 바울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로마에 가는 바울을 구원하시려고 다른 276명을 함께 살려주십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살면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눈동자처럼 보호하십니다. 아니 나뿐 아니라 나를 통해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도 보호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온 나라가 바이러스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내가 바이러스에 걸려 내 주위 사람들을 힘들게 할까 염려하기도 합니다. 아직 바이러스에 걸린 것도 아닌데 이미 바이러스에 걸린 것처럼 걱정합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의 것이 아닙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몸을 지키기 위해 방역에 만전을 기울이세요. 공공장소에서는 마스크를 꼭 쓰고 다니세요. 집에 돌아와서는 꼭 손을 꼼꼼하게 씻고 청결을 유지하세요. 그러나 두려워하지는 마세요. 나를 보호하시는 주님을 믿고 이제는 믿음의 일상으로 돌아오세요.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유로골로 같은 광풍에서도 지켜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바울이 로마로 가는 길에 유로공로라는 광풍을 만났지만 그 풍랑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에 어떤 고난의 풍랑이 밀려오든 주님 믿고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문제를 넘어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